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미국의 보수적인 요리학교에서 한국의 돌솥과 뚝배기가 최고의 조리도구로 인정받았습니다. 수백 년 동안 프랑스식 조리법과 도구만을 고집해온 미국 최고의 요리학교에서 한국의 조리도구를 정규 커리큘럼에 도입한 것입니다. 한국의 돌솥은 단순한 그릇이 아닌 전통 지혜의 결정체입니다. 이것이 세계 요리의 미래입니다. 미국 최고의 요리학교 교장이 한국 돌솥을 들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마이클 브라운입니다. 미국 뉴욕의 클래식 퀴진 아카데미의 수석 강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는 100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미국 최고의 요리학교 중 하나로 전통적인 프랑스 요리를 가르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사실 저는 한국에 대해 거의 아는 것이 없었습니다. 영화 기생충이 상을 받았다는 것과 삼성과 현대가 한국 기업이라는 정도만 알고 있었죠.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는 화요일이었습니다. 사무실로 향하던 중 교장인 로버트와 낯선 동양인 남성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마이클, 이리 와봐. 한국에서 온 김준호 셰프야. 이번 학기에 특별 강의를 맡게 될 거야. 저는 속으로 한숨을 쉬었습니다. 또 다른 특별 강의자라니. 특히 아시아 요리? 저희 학교의 전통적인 프랑스 중심 커리큘럼과는 전혀 맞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마이클은 우리 학교의 프랑스 고급 요리 과정을 책임지고 있어. 20년 넘게 이 분야에서 최고로 인정받는 전문가지. 로버트가 자랑스럽게 소개했습니다. 프랑스 요리의 섬세함과 깊이에 항상 존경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김 셰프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제가 한국 전통 조리도구의 매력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돌솥과 뚝배기의 독특한 특성에 대해서요. 저는 속으로 비웃었습니다. 돌솥이라고. 뚝배기라고. 그게 뭐지? 그냥 원시적인 돌 냄비 같은 것 아닌가? 어떻게 그런 것들이 프랑스의 정교한 조리도구들과 비교될 수 있단 말인가? 김준호 셰프의 첫 강의가 시작되는 월요일. 저는 반쯤은 호기심으로, 반쯤은 비판적인 태도로 강의실 맨 뒷자리에 앉았습니다. 강의실은 생각보다 훨씬 많은 학생들로 가득 찼고, 이것이 저를 더욱 짜증나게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한국에서 온 김준호입니다. 그가 자신감 있게 인사했습니다. 오늘부터 5주 동안 우리는 한국 전통 조리도구의 세계로 여행을 떠날 것입니다. 특히 돌솥과 뚝배기라는 놀라운 도구에 집중할 예정입니다. 그는 프로젝터를 켜고 한국의 시골 마을에서 장인이 손으로 돌솥을 만드는 과정을 보여주는 영상을 틀었습니다. 노인의 거친 손이 특별한 화강암을 선별하고 정성스럽게 깎아내고 수백 번의 열 처리를 통해 돌솥을 완성하는 모습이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돌솥과 뚝배기의 가장 큰 특징은 열 보존과 열 전달의 완벽한 밸런스에 있습니다. 돌솥은 일정한 온도를 오랫동안 유지하면서도 음식에 골고루 열을 전달합니다. 조교들이 상자에서 여러 개의 돌솥과 뚝배기를 꺼내 학생들 앞에 놓았습니다. 저도 한 개를 들어 올렸는데 예상보다 무거웠습니다. 돌의 표면은 거칠면서도 어딘지 매끄러운 느낌이었고 예상외로 정교한 장인 정신이 느껴졌습니다. 이제 실제로 요리를 해봅시다. 김 셰프가 말했습니다. 조교들이 요리대를 준비하고 김 셰프는 돌솥과 뚝배기를 불 위에 올렸습니다. 그가 재료를 넣고 조리하기 시작하자 강의실은 곧 풍부한 향기로 가득 찼습니다. 김 셰프의 두 번째 강의는 더욱 실용적이었습니다. 그는 학생들에게 돌솥과 뚝배기를 직접 다루는 법을 가르쳤고 각자 간단한 요리를 해볼 수 있는 기회를 주었습니다. 돌솥과 뚝배기를 처음 사용할 때는 길들이기가 필요합니다. 김 셰프가 설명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준비 과정이 아니라 조리도구와 요리사 사이의 첫 만남이자 관계 형성의 시작입니다. 그는 쌀뜨물로 돌솥을 씻고 불에 올려 천천히 온도를 높이는 과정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손길은 마치 오래된 친구를 대하듯 자연스럽고 친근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런 조리도구를 단순한 도구 이상으로 여깁니다. 가족의 일부처럼 소중히 다루고 대대로 물려주기도 합니다. 100년 된 돌솥으로 지은 밥은 새 돌솥과는 완전히 다른 맛을 냅니다. 브라운 교수님, 한번 시도해 보시겠어요? 김 셰프의 목소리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조금 어색하게 돌솥을 받아들고 요리대로 향했습니다. 그의 지도에 따라 돌솥 비빔밥을 만들었고 완성된 요리를 맛보았을 때 저는 자신이 만든 요리임에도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다음 주가 되자 학교 분위기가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복도에서는 학생들이 한국 요리와 돌솥에 대해 열띤 토론을 나누고 있었고 심지어 몇몇 학생들은 직접 돌솥을 구매해 기숙사에서 요리를 시도했다는 소문도 들렸습니다. 그날은 김 셰프의 세 번째 강의가 있는 날이었습니다. 주제는 뚝배기와 한국 찌개 문화였습니다. 저는 이번에는 의도적으로 앞자리에 앉았고 노트북까지 가져와 메모를 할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한국 음식 문화의 핵심인 찌개와 그 완벽한 파트너 뚝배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김 셰프는 이어서 뚝배기의 제작 과정과 특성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특별한 흙으로 만들어진 뚝배기는 열전도율이 매우 뛰어나면서도 열을 오랫동안 보존하는 독특한 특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서양의 금속 냄비는 빠르게 열을 전달하지만 금방 식습니다. 하지만 뚝배기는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천천히 음식을 익히고 오랫동안 그 열기를 유지합니다. 그날 저녁, 저는 집에서 요리책들을 펼쳐놓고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한쪽에는 평생 공부해온 프랑스 요리책들이, 다른 한쪽에는 오늘 김 셰프에게 받은 한국 전통 요리에 관한 자료가 놓여 있었습니다. 두 세계 사이에서 저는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습니다. 김 셰프의 강의는 학교 전체를 달구기 시작했습니다. 넷째 주가 되자 그의 수업은 정원을 훨씬 초과한 신청자가 몰렸고 로버트 교장은 더 큰 강의실로 옮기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리처드와 몇몇 보수적인 교수들은 공개적으로 불만을 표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야. 100년 역사의 전통 프랑스 요리학교가 갑자기 아시아 냄비에 열광한다고? 우리 학교 명성이 땅에 떨어질 거야. 리처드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날 저녁 제 작은 아파트 주방에서 온라인으로 주문한 돌솥과 뚝배기를 풀어보았습니다. 묵직한 돌솥의 질감과 뚝배기의 소박한 아름다움을 살펴보며 김 셰프가 알려준 대로 길들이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런 다음 제가 가장 자신 있는 프랑스 요리인 코코뱅을 뚝배기에 조리해보기로 했습니다. 몇 시간 후 완성된 요리를 맛보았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익숙한 코코뱅이었지만 뚝배기에서 조리된 덕분에 육즙과 와인, 허브의 풍미가 더욱 깊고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었습니다. 믿을 수 없군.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20년 동안 수백 번은 만들어본 요리가 단지 조리도구를 바꾸었을 뿐인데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니 놀라웠습니다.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김 셰프와의 공동 수업이자 미국 조리협회장 제임스 윌슨이 방문하는 중요한 날이었습니다. 학교 전체가 긴장감으로 가득 찼고 특별 공개 수업이 열릴 대강당은 일찌감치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오늘 우리는 매우 특별한 요리 여행을 떠날 예정입니다. 프랑스 요리의 정교함과 한국 전통, 조리도구의 독특한 특성이 만나 어떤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김 셰프가 이어 말했습니다. 우리는 오늘 세 가지 요리를 선보일 것입니다. 첫 번째는 돌솥을 활용한 프랑스식 리조또, 두 번째는 뚝배기에서 완성하는 부이아베스, 마지막으로 돌솥에서 마무리하는 크렘 브륄레입니다. 우리는 먼저 돌솥 리조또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프랑스식 리조또는 이탈리아 리조또보다 더 크리미한 질감을 가지는데 이 특성을 돌솥의 열 보존력으로 극대화하려는 시도였습니다. 리조또가 완성되어 갈 무렵 우리는 송로버섯과 파르메산 치즈를 넣고 마무리했습니다. 돌솥의 바닥에는 한국의 누룽지처럼 바삭한 밥층이 형성되었고 이것은 프랑스 리조또에서는 볼 수 없는 독특한 텍스처였습니다. 이 바삭한 층은 스페인 빠에야의 소카라트와 비슷한데 돌솥이 만들어내는 특별한 매력입니다. 제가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작은 그릇에 리조또를 담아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첫 번째 맛을 본 것은 미국 조리협회장 윌슨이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음미한 후 눈을 크게 뜨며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놀랍군요. 리조또의 크리미함은 그대로인데 바닥의 바삭한 층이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맛을 더해줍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뚝배기 부이야베스와 돌솥 크렘 브륄레를 선보였고 모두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그 공개 수업 이후 우리 학교는 급격한 변화를 겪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조리협회장 윌슨의 강력한 지지와 언론의 뜨거운 관심 덕분에 로버트 교장은 과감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세계 조리도구와 기술의 혁신 과정을 정규 커리큘럼으로 채택한 것입니다. 변화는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학교 주방의 돌솥과 뚝배기가 표준 조리도구로 추가되었고 학생들은 열정적으로 이 새로운 도구들을 받아들였습니다. 심지어 리처드조차 점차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마이클, 김 셰프, 솔직히 말하면 저는 여전히 우리 학교가 프랑스 요리의 전통을 중심으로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난주에 제 수업에서 시도해봤어요. 뚝배기로 프랑스식 카수레를 만들어봤는데 결과가 놀라웠습니다. 그래서 다음 학기에 여러분의 과정에서 한 부분을 제가 맡아도 될까요? 프랑스 전통 요리와 한국 조리도구의 만남이라는 주제로요. 리처드의 제안은 단순한 수업 참여를 넘어서 진정한 화해와 협력의 상징이었습니다. 그것은 우리 학교가 얼마나 멀리 왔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1년이 지난 후 우리 학교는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변모했습니다. 클래식 퀴진 아카데미는 이제 글로벌 퀴진 이노베이션 아카데미로 이름을 바꾸었고 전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인 요리 교육 기관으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프랑스 요리학교 르 코르동 블루의 대표가 찾아와 파리에서의 특별 강연을 요청했고 우리의 책 돌솥과 뚝배기 동서양 요리의 혁명적 만남은 20개국 언어로 번역되어 전 세계 요리 베스트셀러 1위에 올랐습니다. 국제 요리상 시상식에서 혁신적 요리 교육상을 수상하는 자리에서 저는 이렇게 소감을 말했습니다. 이 상은 저 혼자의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김준호 셰프와 5,000년 동안 돌솥과 뚝배기의 지혜를 발전시켜온 한국 문화에 돌아가야 할 영광입니다. 저는 단지 그 지혜를 서양 요리와 연결하는 작은 다리 역할을 했을 뿐입니다. 요리는 언어와 국경을 초월하는 보편적인 언어입니다. 그리고 한국의 돌솥과 뚝배기는 그 언어를 더욱 풍부하고 아름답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동양 요리와 서양 요리를 구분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오직 좋은 요리, 가슴을 따뜻하게 하고 영혼을 채우는 요리만이 있을 뿐입니다. 돌솥과 뚝배기가 들려주는 지글지글 소리는 이제 뉴욕에서 파리까지, 런던에서 시드니까지 전 세계 주방에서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소리와 함께 한국의 지혜와 정신도 세계 곳곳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